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입니다. 오늘 제가 일이 조금 늦게 끝나서 어, 야밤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코디폰세, 폰스인 줄 알고 있었죠. 근 한 달 정도를. 그런데 폰세, 그러니까 요쪽 친구들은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제 불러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코디폰세, 폰세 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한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도 그랬고요. 그래서 뭐 아무튼 계약을 했고 플로리얼 선수도 계약을 했습니다. 아마도 그냥 썰이 나올 때부터 이 두 선수에 대한 링크가 계속 있었는데 세부사항 조율했고 뭐 메디컬 테스트하고 뭐 이런 정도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를 영입을 하게 됐고요. 계약 규모를 살펴보면 폰세는 계약금 이십만 달러, 연봉 팔십만 달러예요. 그러니까 신규 외국인 선수 계약 상한액이 백만 달러인데 딱 가득 채웠어요. 가득 채우지 않으면 데리고 올 수 없는 급의 선수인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일본 엔피비에서도 그렇고 케이비오의 다른 구단일 수도 있고 경쟁이 어느 정도 붙었을 수밖에 없다라는 어떤 유추가 가능한 것은 옵션이 없다라는 거죠. 이 선수가 다들 아시다시피 부상 이력이 최근 몇 년 동안 좀 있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보장을 다 해줬어야 되는 이유는 경쟁이 붙었던 선수다. 그만큼 좋은 선수입니다. 어, 투수로서의 가치는 좋은데, 아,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은 내구성 측면에서 의문부호가 붙는 선수인데 어찌 됐거나, 아, 이 선수는 복수의 구단이 원했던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일단은 계약을 했으니 잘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플로리얼 선수 계약 규모도 한번 살펴보시면 총액 팔십오만 달러고요. 계약금 오만, 아, 옵션 십만, 연봉이 칠십만이에요. 플로리얼의 어떤 미국 내에서의 입지라든지 이름값을 생각하면 제가 생각할 땐, 어, 싸게 잡았다. 어, 플로리얼도 총액, 물론 옵션을 붙일 거다라고는 예상을 했지만 총액 구십만에서 백만 달러 정도의 계약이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 오히려 팔십오만 달러에 조금 저렴한 가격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플로리얼 같은 경우에는 잘해서 다시 빅리그 진입을 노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플로리얼 이야기는 제가 며칠에 걸쳐서 했기 때문에 폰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체격 조건이 정말 좋은 선수예요. 키가 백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우리 이제 라이언 와이스 역시 백구십삼 센티미터로 라이언 와이스 볼 때만 해도 어, 키 되게 크다. 장신에서 내려꼽는, 어, 패스트볼이 굉장히 위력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폰세는 그보다도 더 큰 선수다. 구위 자체는 진짜로 와이스보다도 좋은 투수인 건 맞습니다. 메이저리그 통산 스무 경기 나왔고요. 어, 메이저리그에서의 통산 이알에이는 오 점 팔오였어요. 이천이십이 시즌부터 이제 일본 리그 엔피비에서 뛰었는데 이천이십이 시즌 후반에 노히터 경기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 선수가, 어, 긁히는 날에는 정말 위력적인 투구를 한다라는 걸 반증해주는 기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 시즌 이후에 삼성이랑 링크가 떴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선수가 일본 리그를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본을 좀 선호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라쿠텐과 또 계약을 했죠. 당연히 이제 같은 오퍼가 오면, 어, 선수들은 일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을 텐데, 지난 시즌 끝나고도 일본에서 오퍼가 있었다라는 건 선수로서의, 투수로서의 가치가 있다라는 이야기겠죠. 경쟁력을 작년까지는 인정을 받았던 건데, 어, 이십사 시즌에 좋지 않았습니다. 일 군에서 이알에이가 육십칠 이닝 던지면서 육 점대였고, 이 군 리그에서는 이알에이가 이 점 이오였고 구 이닝당 삼진이 아홉 개가 넘어갔습니다. 근데 다들 이제 이 군에서 잘해서 뭐 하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사실은 엔피비 이 군이랑 케이비오를 뭐 물론 이제 동일선상에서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엔피비 이 군도 되게 활성화된 리그이기도 하고, 어, 엔피비 리그의 일본 프로야구의 일 군에서 외국인 선수들은 수가 좀 많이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이제 이 군에서 바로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리그가 제법 큰 리그예요. 그래서 케이비오 리그보다 어떻게 보면 수준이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이제 케이비오 리그의 탑급 선수들은 엔피비 일 군에서도 뛸 수 있는 선수들이 있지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depth 정도를 봤을 때는 엔피비 이 군에서의 성적이 그렇게 무의미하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위 자체는 케이비오 오는 투수 중에 탑급이고요. 포심 패스트볼 평균 백오십일 점 이 킬로미터를 찍었어요. 커터 던지고 커브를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체인지업도 좋은 선수고, 체인지업 많이 던지진 않는데 나쁘지 않은 선수. 그래서 이 선수 특징이 뭐냐면, 지난 시즌 바리아가 정말 힘들었던 게 뭐냐면 케이비오 리그에 좌타자가 많은데 좌타자를 상대로 너무 좋지 않았어요. 왜냐면 체인지업이 안 좋으니까. 근데 이 선수는 다행히 커브, 물론 이십사 시즌 커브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커브라든지 체인지업을 구사하면서 좌타자 상대가 나, 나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좌타자 상대 더 성적이 좋았고요. 그래서 구종 다양하고 특히나 이제 포심이랑 커터 이런 것들을 자신 있게 구사하는 선수다. 그래서 이 선수 영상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듯이 높이에서 찍어 누르는 속구가 굉장히 대단하다. 지난 시즌에 바리아와는 비교가 좀 힘들 정도입니다. 저는 바리아가 아쉬웠던 게 들었던 것에 비해서 아무래도 이 선수가, 바리아 선수가 불펜에서 많이 던지던 선수다 보니까 갈수록 구속이 떨어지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폰세는 그렇진 않다. 폰세 선수는 계속 선발로 뛰었던 선수기 때문에 스태미너는 괜찮다. 그래서 백구 정도까지 충분히 던질 수 있는 선수고, 어, 버치 스미스 트라우마가 우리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버치 스미스는 일본에서도, 어, 오기 전에 불펜으로 주로 뛰었던 선수죠. 음, 그렇기 때문에 비교가 힘들다. 이닝도 버치 스미스는 한국에 오기 직전 시즌에 삼십구 이닝 던지고 막 그랬습니다. 그랬던 걸 비교하면은 폰세는 그 정도 투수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잦은 부상 이력이 이제 관건인데, 가뜩이나 전액 보장이라서 이 부분이 리스크가 좀 커 보이고, 부상 리스크를 안고 계약해야 될 정도로 구위가 압도적인 건 맞는데 과연 이제 건강하게 풀시즌을 뛰어줄 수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건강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확신이 들진 않고, 또 뭐가 있냐면 이 선수가 워낙 아 일본에서 뛰고 싶고 뭐 일본 리그를 선호했다라는 것을 봤을 때는, 그리고 조금 어렵게 데리고 온 선수예요. 손혁 단장도 끝까지 좀 설득을 하는 과정을 거쳤다라는 건 케이비오 리그에 대한 어떤 의지가 막 확고한 상황은 지금은 아닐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물론 이제 까봐야 알겠지만 결국은 뭐 프로이기 때문에 어 막상 이제 마운드에 오르면 열심히 하겠지만 그런 어떤 워크에식적인 부분, 그리고 대한민국에 대한 리스펙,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저도 들은 이야기밖에 없으니까 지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선결이 된다면 뭐 건강적인 측면은 뭐 일단은 메디컬 테스트 했으니까. 근데 지금 시점에 메디컬 테스트는 솔직히 의미가 없습니다. 당장 지금 해봤자 내년 사월에 던져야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만약에 아프게 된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뭐 킹엄이라든지 뭐 카펜터라든지 버치 스미스 아팠을 때 우리가 힘들었던 게 바로 외국인을 교체하냐 마느냐의 문제였는데 지금은 룰이 바뀌었죠. 어, 부상당했을 시에 대체 외국인 선수를 바로 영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손혁 단장이 이제 그 부분에서 조금 자신감 있게 영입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미 대체 외국인 선수 물색을 열심히 또 하면서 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와이스 백십만 달러, 폰세 총액 백, 백만 달러, 플로리얼 팔십오만 달러. 그래서 이 세 선수 총 최고액을 합치면 이백구십오만 달러입니다. 그래서 이 세 선수 중에 최소한 두 명은 내년 시즌 끝나고도 재계약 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선수들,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 폰세에 대해서는 부정론을 펼치기도 긍정론을 펼치기도 좀 뭐하다. 그래서 그냥 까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만 구위는 제가 보기에는 어, 대단히 좋은 선수다. 그렇지만 케이비오 리그에서 무조건 통할 거다라고 예상하냐고 물으신다면 그렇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해주기를 응원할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외국인 선수 계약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내년 시즌 열심히 또 준비했으면 좋겠네요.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